안녕하세요, 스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청주 보산사에 있는 현안 스님을 모시고 차와 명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스님, 차 한잔 드릴까요?
네. 이거는 무슨 차예요?
이거 보이차예요. 이천오 년에 만들어진 숙차예요.
아, 아, 예.
네, 한 잔 드셔보시지요.
감사합니다. 음,
음.
저는 여기 오는 게 너무 즐거워요.
저도 스님 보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전 차를 잘 몰랐는데 여기 와서 많이 배우게 됐어요.
네. 아.
<laughs> 오늘 뭐 궁금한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 잠깐 찾아뵀는데요.
네. 네.
네.
스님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차와 명상에 대해서 이야기도 좀 들으려고 하는데요.
네.
어, 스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아, 저는 이름은 현안이고요. 어, 미국에서 출가를 했고, 음, 그리고 음, 작년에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네. 네.
어, 저희, 제가 어, 출가하게 된 계기가 이제 영화 스님이라는 분을 미국에서 만나서 참선을 접하게 됐는데, 어, 참선을 하다가 너무 많은 좋은 경험이 있어서 출가까지 하게 됐고, 어, 스님의 그 지침에 따라서 지금 한국에 와서 청주에 있습니다.
아, 청주에 있는 보산사에 계시는 현안 스님이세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님이십니다. 스님, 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 참선을 하면 뭐가 좋을까요?
네. 네. 아, 사장님 혹시 명상 해보셨어요?
네, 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혼자서 해본다고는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사장님은 개인적으로 명상하면 어떤 게 좋으세요?
저는 명상을 하면 고요해지는 것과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이 다 사라지는, 그리고 모든 게 다 하나가 되는 그런 느낌, 까만색의 느낌이 참 좋아요.
아, 예. 아, 네.
음.
어, 참선을 하면 정말 많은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현대 사람들은 명상이나 어떤 영적 수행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경우에 마음의 휴식이라는 것을 모르고 삽니다. 아, 그래서 명상뿐만 아니라 어떤 요가, 그리고 기공, 태극권, 심지어는 기독교나 아니면 천주교에서 하고 계신 그런 기도, 이런 모든 영적 활동은 그냥 제 개인적인 경험과 견해로는 쉴 새 없이 이렇게 앞으로만 막 빠르게 달려가는 우리 마음이 잠깐이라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음.
아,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하게 됐죠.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사찰에서 보통 차를 많이 드시잖아요.
네네.
차 드시면 참선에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음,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면 제가 처음 참선을 배웠을 때는 어, 차를 별로 마시지는 못했어요.
네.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제 참선을 접했잖아요.
음.
근데 저희 절은 이제 차를 많이 마시는 문화는 처음 없었는데 사실은 한국에서 온 참선 수행자분들과 한국 스님들이 저희 미국 절에 오시면서 저희가 이제 차를 많이 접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전통적으로 차가 잘 보급이 되기 시작한 것이 중국에서 스님들의 역할이 컸다고 저는 어디서 읽은 적이 있어요.
네네. 음. 네. 아, 네네네.
사장님 혹시 아세요?
중국에서 스님들 통해서 불교를 통해 가지고 그 차 문화가 많이 전,
많이 알려졌다고. 그래서 이제 좀 더 불교 공부를 접하면서 알게 됐는데, 참선을 하면 몸에 열이 발생을 하는데 기혈이 잘 흘러서 어, 차를 이용하면은 그런 너무 심하게 생기는 그런 열도 좀 내려줄 수 있고, 예를 들어 뭐 사장님도 아시겠지만 녹차, 혹시 우롱차도 몸의 온도를 낮춰주나요?
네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우롱차도 몸을 시원하게 하죠.
예, 그런 차를 마심으로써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참선하기가 참 어려운 게 너무 열이 많이 몸에 생기다 보니까 어, 매일매일 그 차를 마시는 오후 타임이 있었대요.
네. 네네. 네.
그 중국 선방에.
아, 네.
선원이라고도 하죠. 그런 차 문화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뭐 보이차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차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듣기로는 어, 기혈을 잘 순환시켜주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원래 타고나거나 어떤 몸이 약해서 몸이 너무 차갑고 기혈이 잘 흐르지 않는 경우에 그런 차를 마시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차와 참선이 만나면은 그 시너지가 좀 크게 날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래서 아마 스님들뿐만이 아니라 보통 명상을 주로 사- 라이프스타일로 하시는 분들은 어, 차를 많이 즐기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한국에 와서 어, 손님분들이 이렇게 절에 오시면은 코카콜라나 아니면 주스보다는 <laughs> 차를 대접을 합니다.
음. 네.
<laughs> 차가 진짜 맛있네요, 오늘.
음. 네, 오늘따라 차가 유난히 맛있습니다. 스님 얼마 전에 보물산에 갔다 빈손으로 오다라는 책을 출간하셨는데요. 이 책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 보물산에 갔다 빈손으로 오다 이 책은 어, 제가 미국에서 참선을 접하고 개인적으로 있었던 여러 그 마음과 몸의 변화, 그리고 인간관계의 변화, 또 그 제가 수년 동안 영화 스님의 지도하에 참선교실을 운영을 했었는데 미국에서 그때 만났던 많은 학생들의 또 변화, 그런 경험담이 담겨 있었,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안에는 한국인뿐만이 아니라 미국인, 그 다음에 뭐 중남미인, 그리고 여러 종교 배경, 문화 배경을 가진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아, 스님, 오늘은 아쉽게도 시간이 다 돼서 다음 시간에 스님도 기회가 되면 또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당연하죠. 저도 더 많이 차에 대해서 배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